돌싱글즈7 MC 된 이다은, 81kg 오른쪽 화살표 59kg 비결, 위고비 안 맞았다, 간식 끊고 간헐적 단식. 돌싱글즈 2 출신 이다은이 둘째 출산 이후 20kg 넘게 감량한 비결에 대해 언급했다. 이다은은 3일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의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졌다. 지난해 8월 둘째를 출산한 이다은은 임신 당시 몸무게가 81kg까지 늘었다가 출산 이후 20kg 이상을 감량해 화제가 됐다. 그는 팬들의 궁금증에 10kg 크게 확 뺀 건 간헐적 단식 덕이 제일 크다. 보통 점심 11시부터 저녁 7시 정도까지만 먹었는데 점심은 꽤 자유롭게 먹고 저녁은 닭가슴살과 야채를 볶아 먹었다. 단백질 쉐이크도 가끔 먹지만 매일 먹으면 너무 느끼하더라. 간식도 다 끊었다. 고 설명했다. 이어 보조제는 전혀 안 먹었다. 며 체중 조절을 위해 위고비의 도움도 받지 않았다고 했다. 이다은은 위고비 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다이어트 보조제 도움은 전혀 안 받았다. 식욕 억제 때문에 보통 도움 받으시는 듯한데 간헐적 단식을 좀 하다 보면 은근 식욕이 준다. 진짜다. 일주일이 고비. 보조제 없이 다이어트 가능하다. 고 강조했다. 이다은은 현재 키 170cm에 몸무게 59kg 상태라면서 3에서 4kg 더 빼야 한다. 임신 직전도 몸무게가 55kg이었는데 운동 안 한 몸이라 탄탄함이 전혀 없고 흐물거리는 느낌이었다. 근력 운동을 해야 한다. 고 털어놨다. 이다은은 또 그냥 앞으로 3개월 내로 남은 거 빼자 이러고 있다. 워낙 많이 찐 케이스라 플러스 27, 너무 빨리 떼면 또 요요가 오지 않을까 라며 돌싱글즈 MC 시작하면 매일 유산소하고 난리 날 줄 알았는데 안 한다. 돌싱글즈 7 방송 때 날씬하게 보이는 거 포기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다은은 2022년 MBN 돌싱글즈 2를 통해 만난 윤남기와 재혼했다. 딸 리은 양을 홀로 키우는 싱글맘이었던 이다은은 재혼 후 지난해 8월 둘째 아들을 얻었다. 오는 20일 첫 방송을 앞둔 돌싱글즈 7 위 MC에 합류했다는 소식을 전한 바 있다.